소식을 하나 전달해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셨을 테지만 저희 둘의 이별은 아니고요. 그렇죠. 저희 가족들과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그게 어, 또 그게 아니고 저희가 이사를 가게 되어, 되어가지고 가족들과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장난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진짜로 저희가 음, 이사를 가게 되어가지고 이제 뭐 저희 부모님, 부모님 이렇게 해가지고 거리가 멀어질 예정이 되었습니다.
뭐 할까요? 음.
음, 뭐 디바나 윈스나.
하나하나 좀 약간 차근차근
오케이. 윈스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이사를 저희가 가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제가 서울에 이제 일이 엄청나게 많은데 뭐 지인들을 만나는 경우도 있고요, 미팅하는 경우도 있고요, 운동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네. 아니요, 디바 할게요. 바로 디바 나고.
좀 약간 이유들이 굉장히 다양한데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 자동차 키로수 얼마 전에 우리 먹방 데이트 때도 얘기를 했지만 뭐 사 개월인데 만 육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그러면은 뭐 일 년으로 따지면은 뭐 거의 오, 육만 킬로미터를 탄단 말이에요.
상대 키리코 사운드랑 에코인가?
출퇴근으로. 말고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영업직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출퇴근 멀리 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게 무슨 사운드지? 아, 윈스턴이네. 바로 일로 뛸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뭐 막히기도
힐 밴 넣어놨어요.
어, 아, 디바 앞에 하나.
이제 막히는 시간까지 고려를 하고 막 이러다 보면은 정말 하루에 운전하는 시간만 거의 네다섯 시간이 되기 때문에 유통업을 하는 게
뭐야? 아나, 아나 여기? 잠깐만요.
알갈,
아, 힐
아닌 이상 굳이 그렇게 운,
우리 디바 피관.
안 돼? 아이고, 이거 나 피 관리 되는데.
운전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차라리 출퇴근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일단
아, 이거 뒤에 그게 생겼구나. 왜, 맵을 아직 잘 몰라.
어허.
들었고, 어떻게 보면은 요즘 수도권 인프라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켜.
그러다 보니까 이 수도권에 좀 인프라들이 많이 갖춰져 있는데 그런 인프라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오케이.
왜냐면 멀리서 왔다 갔다 하면서 체험하는
가면
채우고.
거랑 또 이제 거기에 살면서 체험하는 거랑 또 많이
오케이.
화물에 저 저.
다르기도 하잖아요. 맞잖아요. 자기 엽떡도 막 먹고 싶어하고
<clears throat>
가는 중 안 와.
요아정도 하잖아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저희 동네에는 요아정이랑 엽기 떡볶이가 없습니다. 네,
방 안에 미련 방 안에 있어, 방 안에.
아, 나 아직 가는 중.
수면 빠졌어요. 네. 오,
와씨,
영상을 할 수 있는
이거
방울 뭐야?
영상업을 영상업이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이거, 이거, 이거 피, 피 채우고 갈게요.
그 음파예요, 음파.
근데 그런 편리함에 있어서 뭔가 좀 제약이 많아요.
네. 네.
신메뉴 같은 거를 뭐 저희가 리뷰를 하고 싶어도 차 타고
방, 방 안에 앉아, 방 안에 앉아.
아,
왕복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음식을 찍어서 가야 되기도 하고 막 이러다
힐 밴 넣어놨어. 방 안에 한 조, 방 안에 한 조.
높은데?
보니까 우리 일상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불만이 없는데 우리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직업상으로의 편리함을 좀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의사결정을 하게 되고, 또 유튜버
다리를 못 잡는데.
원숭이, 원숭이.
분들이랑 뭐 콜라보를 할 수도 있고 방송하시는 분들이랑 방송을 할 수도 있고 막
뒷라인 다 없긴 하거든요?
와우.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콩 하나 때리는 중. 잠깐만. 안돼. 까비.
비벼줘요, 비벼줘요.
어 비비면 할만할 것 같은데요?
비벼줘요.
나이스. 오 우리 저거 저 이름 나이스. 어 이러면 공 빠졌는데?
밥이다, 밥.
밥 지웠어?
밥 그냥 잡을래요?
어, 어.
아이고.
오 잠깐만. 나이스.
내가 살렸어요.
사이드 사이드 한조 한조.
어, 존나 아파, 씨. 어떻게 가능?
잠깐만요. 저 하나 없어요. 상대 하나 없어요.
아.
준비는 중.
아니, 씨.
했거든요. 아 와 저 피 왜 이렇게 많이 차.
으, 갑자기 숨 막혔어. 방금 플레이.
이 층으로 갈게요. 잠깐만. 아 저거 오케이.
아니, 저희 안 청소 안 왔거든요?
잠시만. 어, 방어 빠졌어요.
오 우리 힐 밴 힐 밴. 막아주는. 한조 여기.
어?
아이고. 그 제가 막아줬어요.
아, 볼게 너무 많다. 이러면.
계속 깨는 중.
공벽. 알갈.
아이고 여기 나온다. 우리 우리 겐지 타는 중.
나 곧 나노 참. 알갈. 나 뽕 있어.
오케이.
네, 나노 겐지 가면 될 것 같아.
맞밥이다.
아이고.
원숭이 뺐, 뺐다 갑시다, 뺐다.
어 예 키리코 궁이라 잠시만요. 오요 잠깐만. 오. 아이고.
뭐야, 하나 내려, 내려갔구나.
어 내려갔구나.
뽕 있어.
나노 겐지 가면 돼요 이거. 응. 어어어 브리 브리 브리.
어, 나 브리한테 갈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브리 저 거점 홀딩 제가 할게요.
뒤로, 뒤로, 뒤로.
응. 오케이. 갈게요. 풀피에요, 풀피에요. 잠깐만요.
나 이쪽 올라왔어.
한 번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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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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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갈릴 거야, 원숭이 갈릴 거야. 빨리 빨리 빨리. 녹이는 중, 녹이는 중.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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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해봐.
하임이가 이제 뭐 친구들 뭐 다 살려면 전학 가면 뭐 어떻게 하냐 뭐 이런 고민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괜히 포켓 줬어요?
브리원 브리원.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들어가면 힐 못 줌? 알갈.
네, 내려와봐요, 내려와봐요.
어. 네.
글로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하임이한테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내려가봐, 왜? <laughs>
제발 아무나 맞아라. 까비.
하임이는 지금 약간 폐렴 지금 초기여가지고 아파서
탔고.
랠리 돌아요, 랠리 돌아요.
중이고 지금 이모랑 같이 요양 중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 함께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했고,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아 이거를 그걸 써주네.
이곳저곳 많이 다녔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위도우 나 위도우 여기 있어요.
네, 위에 위도?
어, 성장했거든요.
어, 아이고, 씨.
음, 새로운 이야기들로 조금 성장을 했어요.
아, 씨. 됐다. <laughs>
위하는
실제로 아까도 뭐 말씀드렸겠지만 저희가 스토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렇게 바꾸고
왜냐면 우리 일상 가족 채널이잖아요.
이한.
편안하게 밥 먹고 우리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막 이러는 게 저희 채널의
위도 개 무섭다. 저 오른쪽에 캐리코.
저 윈스턴 위주로 볼게요.
약타요? 잘 못하는데.
아이고. 피 찼어요, 피 찼어요.
얘 궁 없는 건데? 얘 궁 없는 건데? 있네?
어 있는데? <laughs> 잠시만요. 와.
언제?
위도우 여기. 한조 여기. 와, 오 한조 왜 이렇게 잘 쏴?
아,
어우 정신 너무 없다. 아하. 아이 못 봤어요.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정신이 너무 없어.
네, 에임 무슨 일?
아 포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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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트. 잠깐만. 아 제발.
안 돼!
와.
<laughs>
이걸 밀어내네? 와 이거 낮에 윈스턴 해야 되나? 원불을 시 아 뇌정지 온다. 윈스턴
음.
어 야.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네 아빠가 내 부탁대로 로봇말을 만들어줬다면 훨씬 할만했을 텐데.
<coughs>
안 가야겠다.
윈스턴 키리코.
윈스턴 키리코요.
여기 이 층 정면에 두 명 올라갔어.
화물을 움직여.
브리.
오케이. 아 윈스턴.
키리코 브리.
화물을 차지했다. 가보자고.
헤벤 넣어놨어요?
상대 시메트라 사운드 들려요.
공벽 깨주지. 아이고. 됐다.
애쉬, 애쉬 있어요.
이거 윈스턴, 윈스턴.
아, 화물을 내가 옮겨야겠네.
적을 발견했다.
화물 내가 옮길게요. 다들 오른쪽 이 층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키리코 손 붙었다. 계속 때리긴 했는데.
위에 심해.
잠시만요. 오 원딜이
아, 이거 나 죽는디?
죽기엔 이르다고.
잠깐 이 층 올라갔어. 아, 그래?
화물 일단 저, 밀고 있어요.
알갈.
키리코.
화물 윈스턴.
심해, 심해. 키리코 어디 갔어?
키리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화물 윈스요, 화물 윈스.
콩 거의 온다.
상대 딜러 한 분 바꾸는 것 같아요.
파라요, 파라.
잡았어. 안 보여, 나 팔 안 보여. 아, 뽕 있어요? 윈스턴님?
네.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윈스턴님?
떨궈 놓을게요 이거.
알갈.
다 떨궜거든요. 이거 자리 쓱 다 떨궈 놨거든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죽겠다.
아 궁 썼다. 아유 저 잠깐만요. 자리 떨구는 용으로. 애쉬, 애쉬, 애쉬. 잠깐만요. 애쉬 볼게요.
우리 아나 없거든요?
이게 키리코가 애쉬한테 계속 붙어있어서 잠깐만요. 어 밥 썼다. 밥 어디에요? 아 밥 이 층.
밥 정면에 정면.
응.
잠깐만요. 일단 빠졌다 갈게요.
헬스 한번 가고.
저기 키리코 애쉬가 딱 붙어있어서 잠시만요. 디바 나왔어요? 한번 갈게요. 일단 시프트 한번 빼고 올게요.
잠깐만요. 응?
잠시만요. 뺐고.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응.
애쉬 딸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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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알갈.
잠시만요. 뭐 혼자 아프구나. 우차.
키리코 밑에?
디바, 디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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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로. 디바 진짜로.
알갈.
지금은 반피에요, 디바. 윈스턴 없어요, 지금.
저 혼자요 혼자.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힐러 다 비트.
힐러 다 떨어졌나 봐요.
피가 없었어. 올라가는 중, 잠깐만.
디바 떨어진 거 혼자. 뒷라인 한번 갈 수 있거든요.
바티 나왔어요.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뒤에.
이겼거든요. 아나, 아나 여기. 수면 빠졌어요, 아나. 에코, 에코, 에코.
아, 뒤에 밀렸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살 수 있나?
아이고 씨, 못 올라왔다.
오, 우리 겐지님, 겐지님 위험하다.
그, 이거.
에, 애쉬 보는 중. 네. 바티마.
아, 여기 안 올라와죠?
챙겨줘야겠다.
바티마, 바티마, 바티마. 빠질게요.
화물 쪽으로.
살아와요 살아와.
우후.
살고, 살고.
와! 죄송해요. 어, 나노 채우면 나노 겐지가 있겠다. 어, 우리 아이고.
아,
힐이 다 먹힌다. 달갈.
어, 키리코 공 빠질 수 있나요, 이거?
달갈.
나노 채우고 빠져줄게요. 저희 나노 찼어요.
나 이 층으로 올라갈게.
나이스.
디바 칠래요 우리끼리?
네.
위도.
위도. 와, 왜 이렇게 잘 쏘냐.
오 잠깐만. 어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조심.
위도
알갈.
일단 밥 쓰고 위도로 바꿔야 되긴 하는데.
디바 볼래요?
네 켰어요, 켰어요. 디바, 디바, 디바로. 아이고. 오 잠깐만.
알갈.
네 잠시만요. 저 저 피가 없어서. 좀만 채우고 이 층 다시 가 볼게요.
겐지 혼자야, 지금? 잠깐만.
아 이거 디바 갔다. 할 수 있나? 나이스. 이 층 없거든요 지금.
알갈.
갈게요 겐지님이랑 같이.
노멀시.
디바 깨지냐? 아 깨졌다. 나이스. 야타 집 들어갔어요.
겐지 뒤 디바 가요?
조심, 조심.
응. 응.
디바 왼쪽.
안 보인다.
나이스. 불사도 뺐어요.
알갈.
디바. 나이스.
푸푸.
나이스. 레온님이 십 캐리 하셨네.
오.
주된 컨셉이고 저희의 스타일인데 네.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마 또 새로운 이야기들로 채워지게 된다면은 조금 더 저희 영상이 어, 풍
내가 해봐. 헤이와와 오토즈레요. 노련한 전사에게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굳건한 정신이다.
한조?
한조 확인이요.
어.
올라왔어요?
잠깐만요.
캐서디 하는 중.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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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잘갈.
화물 밀고 있는, 화물 밀고 있는 중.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브리 오케이. 방벽 세워 놨거든요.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
어.
저희 캐리커?
원숭이도 개피.
나이스.
저희 캐리커, 캐리커.
뭐야 뒤에? 어, 저 있구나.
아 아. 죄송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뽕게이지. 뽕, 뽕겐 한 번 하면은 밀 것 같은데.
그 저 저는 앞을 가야 되죠.
그럼 제가 앞에 가서 자리 좀 잡을게요.
이거 제가 <laughs> 비비는 게 나을 듯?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위도우 어딘지?
위도 정면, 위도 정면. 화물, 화물 원숭이.
위도우 각 안 내주지 말고. 우리 아다운 울린다.
아이고.
아, 한, 한 턴, 한 턴 더 가능하죠.
하나 잘라 놨어요.
한 턴 더. 위도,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원숭이 좀만 뒤로 빠져봐요.
아, 내가 보면 안 되는.
아이고. 없었어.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아하, 까비.
원숭이 필. 원숭이 힐 밴.
세면 놀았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뒤에. 아이고, 아이고. 그냥 빨리 가는 중. 저희 나노 겐지 아이고 까비.
나도 줘버려, 나도 줘버려요.
아니, 저말을 하네, 누가.
전환이 일단 전환이. 아이고.
어, 안 와.
아 죄송해요. 못 붙었네.
화물을.
나 밟고 있는 줄 알았네.
아이고. 저도 붙는 줄. 그 제가 못 봤
밟고 있는 줄 알았네.
까비, 까비. 전관? 아. 수비, 수비면은 저까지 수비면
아. 아. <laughs>
브리핑 헷갈렸네. 아.
까비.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진짜.
아, 추가 시간이라. 까, 까비.
아쉽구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두미님?
예.
여보세요?
예예. 물 물 먹고 있는데.
선생님, 여기 애쉬랑 같이 옆에 계세요. 여기, 여기, 여기 제가 있을게요. 네.
상대 윈스턴 한조.
한쪽?
나 들켰나? 안 들킨 것 같기도 하고.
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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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그러네.
위도 아우 씨. 나이스.
나이스. 화물 쪽으로 확인.
방울 빠짐, 방울 빠짐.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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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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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시 다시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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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저 각 안 주는 중.
나는 나는 쓰레기다. 나는 쓰레기다.
어 어 어.
도로 숨어.
<laughs>
위도 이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위도 위도 쪽.
가, 가볼게요.
밑에, 밑에. 그러면 넣어놨어.
오, 힐 밴 너무 잘 들어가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아나 뒤로 오른
아,
아, 까비. 윈스턴 왔어요? 옆에.
어, 선생님, 아, 거기가 있어.
나갈 수가 없어. 윈스한테 맞아 위도한테 맞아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도 없다 위도 없다. 안돼 안돼 우리 아나도 없다.
이, 유진 사세요.
네.
아까비. 천천히, 천천히. 공 모아서 가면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우리 원일, 원일.
위도 이 층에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위도 여기 원숭이 원숭이 캐릭터.
거점 거점으로 갈까요?
원숭이 캐릭터 원숭이 캐릭터.
갈게요. 터치하는 중. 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다 녹았다.
위도 딸피.
응. 지금 먹을게.
으짜.
와! 와 이게 이게 헤드샷을 맞아?
우리 거점.
힐 한 번.
위도 저기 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이고
아 헬베대로
아,
맥크리 맥크리.
나왔다.
우리, 어?
아니 안 보이는데 헤드샷 맞췄네.
어? 못 붙었다 못 붙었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어?
어?
<laughs> 이긴 거야?
얘네들 다 뛰어가지고 이 층에.
씨나인 씨나인 씨나인.
뭐야?
나이스.
<laughs>
몰라. <laughs> 나이스!
우리 나
나이스지, 그러면.
진 줄 알았는데?
약간 브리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어그로가 두 명한테 걸린 것 같아. 이게 이기네? 저희랑 똑같이 당한 듯? 씨나인?